제가 보니까 십이월 말부터 시작해서 한 주일에 두 번씩 화요일, 목요일 변론기를 열어서 그야말로 정말 참 이 사건 심리에 우리 헌법재판관님들은 전력을 기울이고 계십니다. 그런데 오늘 현재까지 약 십팔 회인가요? 예, 기일이 잘 보면은 진행된 내용을 보면은 모두 최순실 형사사건의 검찰 신문조서, 법원의 신문조서, 그리고 증인의 증언 이런 거예요. 결과적으로 그러다 보니까 이 사건 탄핵 심판 사건은 헌법 사건이 아니라 형사사건이 되어버렸어요. 그것도 피청구인 박근혜 대통령의 형사사건이 아니라 최순실 및 대통령의 비서 등 측근들의 형사사건이에요. 그런데 헌법상의 탄핵 사유는 피청구인 본인의 직무상 헌법 위배나 법률 위배지 피청구인이 아닌 다른 사람들의 직무상 헌법 위배나 법률 위배는 아닙니다. 그러면 지금까지 재판은 전부 대통령하고는 관련 없는 다른 사람들 사건 가지고 재판을 한 거예요. 자, 어쨌든 청구인은 주장 자체가 대통령이 잘, 직접 잘못했다는 게 아니고, 에, 그 최순실이니 또는 그 안종범이니 이런 그 비서나 측근들이 잘못이 결국은 대통령의 잘못이다. 이런 이론입니다. 이거는 연대 책임 이론이에요. 근데 이 연대 책임 이론은 민, 민사 책임에만 적용되는 겁니다. 형사 책임에 절대로 적용될 수가 없어요. 연대 책임으로 형사 책임 지는 거 전 세상 눈 뜨고 한 번도 본 적 없습니다. 또 지금 이 탄핵 심판 사건은 결국은 죄명이 형사사건 위반이에요. 그러면 형사사건 아닙니까? 그러면 형법의 원리가 적용돼야지 어떻게 민법의 연대 책임 이론이 적용된단 말입니까? 저는 이 점도 대단히 그 어쨌든 그게 피청구인의 주장이시니까 저는 존중하겠습니다. 예, 그 청구인의 주장이 과연 법리적으로 맞는지 안 맞는지 그거는 어, 재판관들이 판단하시겠죠. 연대 책임을 어, 탄핵 사건의 책임에도 적용하느냐 안 하느냐 앞으로 중요한 판례가 될 겁니다. 그런데 자, 그러면 청구인 측은 지금까지 자기 주장에 맞추어서 입증을 다 끝낸 거예요. 자, 이제부터는 그럼 피청구인도 자기 주장 내세우고 입증해야 될 거 아닙니까? 여러분 미식 축구 보셨죠? 공격팀이 한번 해서 쭉 하다가 뭐 이렇게 하면 그 다음에 바꾸잖아요. 마찬가지지 않습니까? 그 재판이란 것도 우선은 입증 책임이 있는 청구인 측에서 쭉 주장 입증하고 어느 정도 그 주장 입증이 어, 누가 보더라도 객관적으로 야, 이 정도면 상당한 구십 퍼센트 가능성이 있네. 이렇게 되면은 그 다음에 입증의 부담이 피청구인 측으로 넘어와서 피청구인은 그때부터 반증을 내거나 또는 반대 항변을 세우는 겁니다. 이거는 전 세계 재판의 기본 원칙이에요. 그러면 피청구인이 지금 반증하고 별 반론하는 건 지금부터입니다. 그런데 아니 청구인이 주장과 입증을 다 마쳤으니까 이제 재판 끝났다? 피청구인의 주장과 입증은 들을 거 없다. 결심이다. 이거 좀, 야, 전 이해를, 이해를 할 수가 없어요. 반론권을 그러면 완전히 무시하는 거 아닙니까? 이거는 이렇게 재판하는 건 아니라고 저는 봅니다.